오이.
오! 사실 이렇게 맞아요.
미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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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우,
지금까지 온라인으로만 이렇게 소통을 하니까 <laughs> 어찌니?
미우, 미우, 미우.
네. <laughs> 몇 분 했네? 아, 그러면 이 노래 끝날 때까지 할까요? 춤춰라고.
해봐.
뭐지? 같은 세상 신경 뭐였지? 나도 뭐지?
또 리패키지 형들 나오니까.
맞아요. 여러분 많이 기다리고 있죠? 형들이 진짜 멋있게 나올 것 같아요. 여러분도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어요.
못 차리는 걸.
따따따. 이래서
너.